저수지가 꽝꽝 얼었어요. 이야, 작년에도 이 정도까지는 안, 안 얼었지 싶은데 올해 좀 갑자기 춥긴 춥네. 원래 이 정도는 아니었거든요. 밤새도록 이제 코뉴어들 실내에 있다가 문 열어줘야 돼요. 벌써 신나갖고 대기 중이네. 알았다, 열어줄게. 자, 잘 잤어? 코야, 잘 잤어? 잘 잤어? 아이 좋아, 기분 좋아. 안 춥더나? 응? 뽀뽀. 응. 뽀뽀. 잘 잤어요. 응? 우리 코뉴어들 잘 잤어? 아빠 손. 그렇지? 왜 이렇게 기분이 신났노? 에? 왜 이렇게 신이, 신이 났어? 음, 오늘 기분이 왜 이렇게 좋아, 너가? 응? 자, 아빠 좀 이따 올게. 놀고 있어. 럭키야, 럭키 뭐해? 자두하고 잘 놀고 있나? 아, 날씨 진짜 많이 추워졌네. 아, 아, 지금 차, 사료를 사왔는데 지금 차, 한 차 가득이에요, 이거. 이제 다 옮겨야 돼요. 그냥 이거는 사료, 그냥 보조 사료거든요. 새들 키울 때 보조로 쓰는 거, 해시하고 귀리하고 홍화씨, 요거 세 개밖에 없어요. 이거는 별도로 이제 잘 먹는 애들한테 섞어주는 거라 가지고 이렇게 좀 섞어줘야 됩니다. 일단은 이거를 참고로 어우, 씨. 가져가야 됩니다. 이거는 골드키위, 지난번에 수확했던 거. 어이구, 어두워라. 불 좀 켜고. 사료가 또 얼마 안 남았어요. 다 돼갑니다. 이거를 정, 정리를 어떻게 하지? 어, 큰일 났네. 일단 귤을, 과일을 치우고 뭐부터 치워야 되나? 아이고, 아, 어디라. 아, 으짜! 이제 몇 개 안 남았어요. 다 돼가요. 어휴, 아, 죽겠다. 어우샤. 아이고, 아, 이제 다 했네. 아이고, 죽겠다. <coughs> 아, 자, 안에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음. 아, 새 키울 때는 곳간이 비면 안 돼요. 새 키울 때는 안에, 아, 꽉 차 있어야지 뭔가 마음이 푸근하단 말이죠. 아, 이거는 그냥 기본 사료.
이건 에그푸드, 저거는 두보 사료, 위트 모랭 거 한 개 있고, 이유식, 호두, 건포도, 아몬드 뭐 이런 것들. 그리고 여기는 사과, 아로니에, 계란도 지금 얼마 전에 지금 열 판 다 먹였네요. 지금 몇 개 안 남았네. 또 사러 가야 돼. 아, 이거는 귀리고요. 이거는 홍화씨. 아무튼 사료 창고에는 꽉 채워놔야 됩니다. 그래야지 마음이 푸근해져요. 야, 실내 사육장 안에는 좀 온도가 높아가 부였다. 놀아달라고. 야, 봄아, 니 럭키 감당할 수 있겠니? 안 돼. 위험해서 안 돼. 우리 깜짝이 아무리 봐도 귀가 예쁘게 생겼네. 얘 너무 예쁘게 생겼죠? 우리 봄이. 야, 봄봄봄봄. 예쁘니? 그렇게 놀아달라고. 어? 놀아달라고.
새를 많이 키우면요, 진짜 청소하는데 시간이 많이 들어갑니다. 그리고 새들이 밥을 먹고 난 뒤에 경, 이 곡물 가루 같은 것들 먼지가 많이 날려요. 그래서 항상 물 청소, 물로 깨끗하게 씻어야 됩니다. 또 뭐하는데 레슬링해? 신났어? 아빠 왔다고 신났나? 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. 옳지. 아야, 아야, 간지러, 간지러, 간지러. 어? 얘들이 밖에 나가고 싶고 놀고 싶은데 지금 겨울이라 가지고 어쩔 수 없어. 무조건 안에 있어야 돼. 애들 추워가지고, 애들 애기들이라가 다 클 때까지는 실내 좀 있다가. 가을아, 나가고 싶어도 참으세요. 너건 안 돼요, 아직. 안에 있자. 써니, 뽀뽀. 보자. 물린다, 물린다. 뽀뽀. 뽀뽀. 써니야, 깨깨. 예쁘죠? 손. 만세! 만세 하자. 자, 만세! 만세! 아이 좋아. 놀고 있어. 아빠 청소 좀 하고. 자, 됐다, 됐다, 됐다. 그만 좀 흘리고. 배부르다, 지금. 이제 안 먹어도 돼. 됐다. 어이구, 배 터질라 한다. 어, 어? 아, 아, 일단 잘 먹네. 아, 옳지.
닦고 해보자. 자, 됐다. 배 터질락 한다. 그만. 손. 자, 집에 가자, 니는. 럭키는 집에 가야 되겠다. 집에 럭키 데려다 놓고 다른 애를 데리고 나올게요. 예, 키우는 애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한 번에 촬영만 안 하면 두 마리씩 데리고 나오거든요. 카메라 켜놓고 이렇게 신경 써야 되는 상태에서 애들 둘 다 데리고 나오면은 제가 정신이 없어가지고 럭키는 데려다 놓고 지금 콩콩이 데리고 나왔어요. 콩콩이가 지금 이제 한 팔 개월쯤 되나요? 그쯤 될 것 같은데, 어, 지금 콩콩이 같은 경우는 이미 야외에 적응을 다 했기 때문에 야외에서 지내고 있어요. 이게 적응을 했는 개체들하고 적응을, 적응이 안 된 개체들하고는 차이가 나거든요. 우리 뉴기니아 앵무들 추위에 그렇게 약한 새들 아닙니다. 애들 강해요. 단지 적응이 안 됐을 뿐이지. 적응만 잘 시켜주면은 야외에서도 겨울에 충분히 지낼 수 있어요. 그건 따뜻한 실내에서 지내면 되지 왜 야외에서 지내야 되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. 가정에서는 어차피 야외가 없으니까. 그런데 새들 키울 때 야외의 최고 장점은 환기거든요. 환기가 잘 되냐 안 되냐, 그게 정말 차이가 커요. 새들 뭐 폐렴이니 뭐 호흡기 질병이니 이런 거 대부분 다 실내 사육하는 데서 나오는 거거든요.
콩콩이 봐봐요. 아까 럭키하고 찬바람 좀 보니까 럭키는 춥다고 웅크리는데 지금 얘는 그렇게 전혀 없거든요. 오랜만에 이제 밖에 나오니까 뭐 있는지 막 굉장히 호기심 있게 보고 있어요. 콩콩아 뭐 봐? 뒤로 오도록 해봐. 콩콩아 뒤로 돌아봐. 이쪽으로 봐. 옳지. 됐다. 앞에 봐야지. 신기하지? 어? 밖에 오리도 막 날아다닌다. 겨울철에 새들 키우실 때요, 어, 대부분 실내에서 키우시기 때문에 한 번씩이라도 좀 자꾸 데리고 나가야 돼요. 그렇다고 이제 너무 추운 날 장시간 데리고 나가면 애들 감기 걸릴 수 있거든요. 그걸 잘 조절해 가지고 그렇게 키우시면 더 건강하게 키울 수 있습니다. 그렇다고 우리가 어, 처음 키우시는 분들이 야외에 데리고 나가 자유비행을 한다든지 그런 건 굉장히 더 위험한 거기 때문에 한정된 공간 안에서 그렇게 적응을 좀 하고 지내는 게 더 좋아요. 럭키하고 콩콩이하고 산책하고 끝내려고 했는데 지금 우리 포포가 지도 나간다고 <laughs> 땡깡을 부려가지고 포포도 데리고 나왔어요. 얘들 같은 경우는 뭐 특별히 비 오는 날 아닌 이상은 연중 다 나오거든요, 바깥에. 얘는 이제 포포 같은 경우는 루비하고 적응이 다 끝난 애들이라 가지고 아마 우리나라 야생에서 먹을 것만 있으면 애들 살걸요. 사고만 안 나면. 오랜 기간 애들 키워보면서 그걸 아는 거죠. 야, 포포야, 좋아? 어? 얘 봐봐. 좋다고 막. 자, 저 오리 보여? 포포야, 오리 보이나? 얘들도 희한해. 밖에 나가고 싶으면은 나가고 싶다고 막 그러거든요.
또 나가기 싫을 때 운동하러 가자 그러면 또 싫다 그러고. 이 얘들이 시간이 가면 갈수록 사람이 되는 것 같아요. 우리 포포가 자꾸 사람이 돼가고 있어요. 겨울철에 진짜 운동 좀 해야 돼. 새들도 해야 되고 사람도 해야 되고. 춥다고 웅크리고 있어가 몸만 더 처지죠. 그지? 우리 포포 루비한테, 루비한테 갈까? 루비, 아, 루비 안 된다. 루비한테 가면 고추가 지금 난리가 나가지고. 이 발톱 애들 발톱 가리에 햇때 발톱이 좀 갈리면은 문제가 이렇게 어깨 위에 올렸을 때 꽉 잡지를 못해요. 중심이 조금이라도 흐트러지면 애들이 미끄러진단 말이죠, 옷에. 어떻게 보면 발톱 안 가는 것도 적당히 그냥 나무 같은데 좀 갈리는 정도, 그 정도가 딱 좋은 것 같아요. 발톱 관리 했때도 이제 쓰지 말까? 포포야, 니 그렇게 좋아 밖에 나오면. 어? 그렇게 좋아. 뭐가 그렇게 좋은데? 아, 포포 일로 와봐. 음, 뭐가 그렇게 좋아? 꼬꼬 꼬꼬. 뭐 있는지 막 궁금하고 그래? 자, 이쪽에 한 바퀴만 더 할까? 어? 포포야, 한 바퀴만 더 돌까?